보람상조의 스포츠 사회봉사단인 BLP봉사단이 지난 16일 서울시 소재 강동훈 탁구학교에서 탁구 재능기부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탁구 재능기부 활동은 지역 주민 생활 탁구 활성화와 재능기부 일환으로 진행됐으며 보람할렐루야 탁구단 오광헌 감독, 서현덕, 김동현, 김대우, 백호균, 최인혁, 손석현 선수와 보람상조 직원들로 구성된 BLP봉사단이 강동훈 탁구학교를 찾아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보람할렐루야 선수들의 시범 경기를 시작으로 1대1 맞춤형 강습과 탁구용품 후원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BLP봉사단은 보람, 생활, 탁구의 줄임말로 보람상조 사회봉사단과 보람할렐루야 탁구단의 연계를 통한 사회공헌활동의 저변 확대를 위해 지난 11월 6일 신설됐습니다. 보람할렐루야 탁구단은 국내 생활탁구 활성화를 위해 지난 2017년부터 서울, 인천, 천안, 당진, 부산 등 전국적으로 탁구 강습회를 개최하며 재능기부 활동과 탁구용품 전달 행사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람그룹은 이에 앞선 2012년 사회적 책임을 완수하고자 보람상조 사회봉사단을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후 이라크 한방의료 캠프 봉사, 신장병 환우들을 위한 콩팥사랑 나눔 캠페인, 장수사진 무료 촬영, 지역 어르신을 위한 행복 나눔 연예인 봉사단 후원 등 국내, 해외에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2016년에는 상조업계 최초 남자 실업탁구단인 보람 할렐루야를 창단하며 생활체육 활성화와 국민 건강 증진 기여를 위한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 보람그룹은 BLP봉사단 출범을 통해 이 두 활동과의 시너지 효과를 내며 봉사활동 범위를 다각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의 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